오늘 튀김 재료 찾으러 여행 가나요? 아니요. 오늘은 배스킨 라빈스가 저기 있는데 거기서 아이스크림 케이크를 그 자리에서 먹는 거야. 아이스크림 케이크를 매장에서 혼자 먹는다. 이런 사람 없을 거야? 아니 싫어요? 왜? 아 왜냐면은 생일 선물로 주신 케이크가 있는데 아직까지 못 썼어. 그래서 먹방을 하려고 아이스크림 케이크 완판하기. 별로예요? 별로면 뭐 방송 끄고. 아 괜찮아요? 어 괜찮아야지 뭐 어떡해. 저 옛날에 살았던 동네 근처에 신도시가 생겼어요. 살 안 쪄요. 살이 빠져. 여러분들이 오해를 하시는 게 튀김을 먹으면 살이 빠져. 내가 산 증인이야. 여러분도 먹어봐. 튀김을 <laughs> 하루에 꼭 한 번씩 한 끼 이상씩 먹어봐. 살이 빠져요. 아 춥다. 와 약간 춥네. 원래 아이스크림 케이크는 추운 날 먹어야 되잖아. 그쵸 여러분들 인정? 겨울에 먹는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이냐면은 변태야. 저처럼 나무를 뽑아서 튀겨달라고? 잡혀가 여러분. 어 추워. 벌써, 벌써부터 너무 추워 여러분들. 이가 떨려. 야 저거 뭐야? 떡볶이집 이름이 씨부떡이야. 씨부떡. 저런 이름은 처음 보네. 씨부떡. 자 여러분들 오늘은 여기 들어가서 매장에서 아이스크림 케이크 먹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드실 때 말씀해 주시면 포장해드릴게요.
아, 네.
맛있게 드세요.
감사합니다. 아이스크림 케이크를 쟁반에다가 받아오는 클래스. 이 케이크는 하르모니아님이 제 지난 생일 때 주신 아이스크림 케이크입니다. 이천구백 원 주면은 요거를 살 수 있다고 해가지고 인형도 샀어요. 이름은 모르겠는데 잘 먹겠습니다. 여러분들 행복하세요. 이야.
혹시 슌, 슌 맞나요?
어, 네 맞아요. 소주요, 소. 고마워요. 저를 알아봐주고. 요즘에 별로 알아봐주는 사람이 없었는데. 아 가는 거예요? 뭐 먹을래요? 싱글, 싱글 킹. 싱글 킹으로 그러면 한 가지 맛이 고르면 되겠다. 레인보우 샤베트요. 이 친구는?
저는 음,
네. 목소리가 변성기가 왔네. 언제 왔어요?
아, 아, 중, 중이 때?
중이 때 왔어요?
네, 네네.
작년에? 어 목소리 멋있네. 친구 어떤 거요?
저는 슈팅스타 하나 주세요.
슈팅스타. 친구 어떤 거 먹을래요?
저 요거트요.
요거트? 레인보우 샤베트. 이거 누구 거지?
야, 야.
요거트요. 재밌게 놀아요. 안녕. 감기 걸리지 말고.
감사합니다.
이거 먹었다고 감기 걸리면 안 돼요.
아이.
보고 있죠, 여러분들? 아, 사진. 아, 일로 와요, 일로 와요. 음? 아, 친구 아까 그 세 명. 싱글킹 하나 주세요. 초코 좋아해요? 저는 제일 좋아하는 건 아몬드 봉봉. 내가 좋아하는 거.
저도 이거 먹어요.
아, 진짜요? 맛있어요. 아몬드 봉봉. 탁월한 선택이지. 왜 이렇게 조금밖에 안 먹었어요? 아껴 먹는 거 아니죠? 영상에 나왔잖아. 나 그 친한 동생 집에 놀러 왔다고. 누구 좋아해요, 유튜버? 아, 솥이 아니라 솥이에요.
저도 또 좋아해요.
솥, 솥은 솥뚜껑이고. 또 누구 좋아해? 그럼 저 말고.
그렇게 안 좋아해요.
아, 진짜요? 아, 돼 있네. 사회에 나가도 되겠다, 이 친구. 이름이 어떻게 돼요? 여기 이름 뭐예요? 온성환? 학, 학, 성악이. 여기는? 이지우? 아, 이름이 이쁘네. 여기는.
주재현.
주재현, 재현이, 지우, 성악. 오레오 아포, 아포가토?
네.
오레오 아포가토 하나요. 아, 테이크아웃이야?
네, 가봐야 돼요.
아, 가야 돼? 먹튀네.
저,
<laughs> 혹시 매장에서 아이스크림 케이크 직접 먹고 가는 사람 본 적 있나요? 아, 있긴 있구나. 내가 처음인 줄 알았는데 아니구나. 아, 혼자 먹는 건 친구들 안 가고 있어. 한번 인터, 인터뷰를 한번 해볼게요. 아, 친구들 안녕하세요. 아, 여기는 어떤 일로 오셨나요?
사진 찍어주세요.
아, 사진 누구랑요?
소실이랑 소시랑요.
저 소시지요? <laughs> 소시, 소시지랑요?
소시랑요.
아, 웃겨가지고 이 친구 목이 걸렸네. 나 맛으로 안 먹어. 차가움으로 먹어.
아, 그러게요.
아이스크림은 차가움으로 먹는 거야. 차가우면 맛있는 거야. 그게 아이스크림이야. 맛은 어때? 괜찮아?
어, 이거 굉장히 시원해요, 이것도.
여기 테이크아웃인데 여기서 먹냐?
아, <laughs>
왜?
맛있어 보여서요.
먹을래? 안돼 안돼. 완판해야 돼, 완판. 생일 케이크야.
제 겁니다.
욕심쟁이냐? 이거 있는데 이거까지 탐낸다? 너 우리 집 갔을 때 냄새가 어땠냐? 기름 냄새 났어?
아니요?
안 났어?
응. 근데 튀김 튀기니까 집안에 와 그냥.
엄청나지? 얘 보고 징징이래, 스펀지밥. 그래가지고 보니까 징징이 같아.
어우, 어, 슬슬 이제 춥다.
Go streaming video games.
춤추면서 먹어야 돼, 막.
Really, real muscles behind. That's why I think they should add chest to the men's, or at least like a shoulder.
아, 입술 씹었다.
But then your shoulders never actually grow.
랩 잘하냐?
저 랩, 랩의 랩자도 모릅니다.
Yo, yo, 여기는 배스킨 라빈스. 난 아이스크림 케이크 먹고 있어. 지금 이 상황 랩으로 한번 표현해봐. 이것도 랩이야. 웃음소리. 하! 좀 웃어주라. 여러분, 아이스크림 케이크 이렇게 먹고 이렇게까지 하는데 좀 웃어주라. 지금 내가 내 랩 듣고 외국인 놀라가지고 도망갔는데 좀 웃어주라. 야, 예. 이제는 두 조각 남았어. 야, 춥지만 잘 먹겠어. 아, 아. 야, 야, 야. 형의 이런 모습 어떠냐? 상상을 못할 모습이지?
어, 좀 적응, 적응할 시간이 필요한 것 같아요.
내가 원래 좀 어릴 때 이러지 않았어요, 여러분.
진짜 형님 지금 텐션 롤에 그거 있잖아요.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하는 거.
아, 미쳤어? 동생한테 미쳤다는 소리를 듣네요, 여러분. 웃어주세요. 저 혼자 다 먹었어요. 대단하죠? 아, 네. 수고하세요. 많이 파세요. 또 올게요. 자랑했다. 아이, 알바생 분이 활짝 웃었어. 활짝. 아이, 네. 이렇게 웃었어. 그 달라, 여러분들이 듣는 거랑. 또 연락하고 보자. 머리 안 잘라 그럼 오늘은?
네, 내일 갈라고.
아, 그래 그래.
내일.
가.
네.
아우, 덥다.
아, 더워. 난 더운 날에 이가 떨리더라고요. 아, 아 더워. 아, 땀이 날라 그런다. 아, 아니 더워. 추워 보여요? 아이, 아니에요. 하나도 안 추워요. 더워 더워. 여름인가 여러분들? 다시 여름, 여름이에요? 열대야가 왜 이상하다 여러분들? 왜 열대야가 생겼지? 엄청 뜨겁네. 아니 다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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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거워졌나? 아니 왜 이렇게 덥지?